자, 간다.
어.
해치. 어!
했어?
어! 와, 했어!
와, 뭐야 너?
오빠. 하, 매너들 내가 한다 그랬지? 난 절대 안 떨어져.
뭐야, 아름이 갑자기 실력이 엄청나게 늘었어, 아름이.
아!
아름아! 아름아, 우리 여기서 끝날 수도 있겠다.
뭐? 끝날 수도 있다고?
어.
안 돼! 우리 비엔나들 얼마나 기대를 많이 했는데! 가가백이나가 아름이요!
백현! 아름아, 우리가 이 팔십만 명이나 요청했던 S타워를 이십 층이나 올라왔어!
그럼 이번엔 삼십 층까지 도전?
아, 지금도 어려운데 삼십 층까지 갈 수 있을까?
아, 갈 수 있어, 오빠!
그래, 가, 가보자.
오빠라면. 그래, 그래.
어, 자, 간다!
오빠 화이팅!
자, 비엔나들, 어, 너희가 그렇게 이거를 하겠다고!
알겠다가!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엄청 어려워, 아름아!
그래, 이제부터는 쉬운 거 없어, 오빠.
자, 이렇게 해서
휘히.
오, 좋았어.
오!
이렇게 가서 붙어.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어? 근데 오빠, 이십 층부터 좀 쉬운 거 같은데?
오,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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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가 쉬워 이게? 바로 그렇게 나오잖아, 아름아.
아, 랄랄랄랄랄라.
연락처.
오빠 잘한다.
나 잘하지? 해봐.
아!
오, 우리 많이 늘었을지도?
그러니까 나 이제 오빠 걱정하지 마.
어, 그래. 그쵸, 그쵸.
자, 내가 말이야, 어? 이십일 층까지 올라온 사람이야.
오, 이십일 층까지 바로 올라갔어요.
내가 그, 그 어제 밤늦게까지 이십 층까지 올라오는데 얼마나 힘들었는 줄 알아?
어, 그래, 그래. 좋았어.
어? 오빠!
뭐야, 이거 벽을 뚫고 갈 수 있잖아, 여기. 한번 해보자.
어, 한번 해봐.
자, 간다.
응.
이 피댄스 투로 간다. 피댄스, 피댄스, 피댄스.
피댄스, 피댄스.
이렇게 해서 어, 어떻게 가는 거야?
기다려봐, 오빠. 내가 강의해줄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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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피댄스를 춘다. 그 다음에 옆을 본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캐릭터가 왔을 때 shift lock을 누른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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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한다. 지금이야! 와! 뭐야! 진짜 됐어, 오빠!
나한테로, 나한테로 봤을 때, 나한테로 왔을 때, 자, 지금!
어. 지금! 지금!
야!
와!
대박! 버그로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대박! S타워 버그로 성공하기!
우와, 뭐야 이거?
그쵸, 그쵸.
그쵸? 자, 이거 소중한 이 한 목숨 챙겨야 돼, 아름아.
그러니까.
이거 아무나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이구, 떨어졌다. <laughs> 오빠, 그래, 많이 안 떨어졌어.
아름이가 어려워하는 네 칸, 네 칸 툭티 회오리 점프네.
아, 네 칸 뚝티가 있어?
와우, 쳐! 하지만 나한테는 별거 아니죠?
오빠! 아름이 버그로 겨우 깼는데.
와우, 쳐! 에, 에, 어, 뭐야?
하, 아름이 연습.
아름이 성, 아름이가 이거를 성공했다고?
아름이 연습 많이 했어.
아니, 대단하잖아.
나 오늘 삼십 층까지 꼭 올라갈 거야.
오, 좋았어. 가자. 예.
자, 바로바로 올라가 줍니다. 이렇게.
오빠 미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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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
어, 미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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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 오, 워쳐.
오, 엄마, 아, 나 이걸 못하겠어. 어, 얼음 회오리 점프를 못하겠어.
그거? 그러면 떨어지면 돼.
자, 아름이의 도전 한번 봐줘.
어.
아름이의 도전! 간다.
어.
후차!
오!
멈출 수가 없어. 오.
좋아, 이거 두 칸 뚝대. 유후!
이거 할 수 있는 거 맞아?
할 수 있어.
후차!
좋아, 아름아, 우리 거의 다 왔다. 안 돼!
안 돼! 오빠가 여기서 떨어지다니!
안 돼! 이럴 수가.
오빠 어떡해?
아이, 뭐야 이거?
오빠 나 하는 거 잘 봐. 여기서 왜 떨어졌어? 한 칸 툭 튀인데. 하는 거 잘 봐!
어, 아름아 안녕.
아, 오빠.
나 다시 갈게.
그래.
이제 이거 쉬워졌어. 자, 지금!
자.
어!
와! 우리 이제 이거 마스터했다. 버.
나 완전 마스터했다. 버그 완전 마스터했습니다, 여러분들.
인정, 인정.
음. 자, 빨리 다시 가자.
아, 이제 무서운 게 없어.
아. 오, 맞다. 여기. 오, 네 칸 툭 튀었지 참.
와, 네 칸 툭 튀인지 몰랐는데 안 떨어지다니 굉장하군.
오.
인정이다. 인정. 오빠는 꼭 삼십 층까지 올라갈 수 있을 거야.
너가 올라가야지.
<laughs>
남한테만 시킬라 그러네.
난 오빠만 올라가면 돼. 아!
어, 어, 으차.
뭐지?
오, 좋았어, 좋았어. 어,
아! 오빠.
어. 아, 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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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빠, 나 여기로 떨어지고 말았어.
어디서, 어디서 자꾸 떨어지는 거야?
아, 정말.
아, 여기가 좀 어렵네, 이거. 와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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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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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뭐야, 그거 어디로 가는 거야?
이거 뭐야, 저기로, 저기야?
빨간색?
야, 점프!
쫑. 어이.
나 완전 쩐다. 이십일 층 도착!
오!
뿌이뿌이뿌이뿌이! 아, 뭐야. 아름이 이거 마스터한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아니야, 나 마스터 했는데 분명.
빨리 와.
지금! 와, 됐다!
어, 그래. 그렇게 하는 거야.
오케이. 자,
과연 아름이 올 수 있을까?
갈 수 있어.
자, 툭티 성공했고요. 어, 바로 다음 것도 엄청나게 어렵거든요.
성공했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오, 어,
저는 엄청나게 연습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 정도는 어렵지 않습니다.
오.
후차! 아, 내가 아까 왜 떨어졌지, 진짜.
그래, 그 얼음은 그냥 계속 그냥 멈추지 말고 가야 돼. 어, 어, 개, 그냥 계속 가, 계속 가.
그래, 맞아. 이렇게 이렇게.
아름아 뭐해? 계속 가. 어, 족티, 너 여기서 떨어졌어?
나 어디서 여기서 여기서 떨어졌어? 아닌데 여기서 안 떨어졌는데?
아유, 나 먼저 간다.
아니야, 오빠!
안녕.
날 버리지 마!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와, 여기 어렵다.
다행이다, 오빠도 떨어졌어.
자, 비엔나들 보세요. 우와, 뭐야 이거? 우와, 차 이거 뭐야?
응?
어? 나.
기다려라, 비엔나들! 아름이가 간다!
자, 이렇게 아파트먼트 간 다음에 여기 사라지는 거거든요.
뻥뻥뻥뻥!
이렇게 바로 갑니다. 이렇게 가서 이렇게. 아, 여러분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안돼! 안돼! 제발 가만히 있어! 오, 아름이 도착!
오, 도착!
오빠!
좋아, 아름아 이십삼 층으로 가자.
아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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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갈 길이 멀어.
나 이제 못할 것 같아.
아름아 정신 차려. 아직 엄청나게 우리 많이 가야 돼. 우와, 이거 어렵다.
오빠 어딨어? 왜? 뭐가 어려운 거야 도대체?
아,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어디에?
아름아, 우리 이십삼 층 못 깰 것 같은데?
아니야, 깰 수 있어. 뭐, 뭐야? 뭐 어디가 뭐, 뭐, 어, 어디가 어렵다는 거야 이거?
가보면 알아.
이거 여기가 어렵다는 거야 지금?
가봐.
여기?
어.
이거 이렇게 쉽잖아. 이렇게
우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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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다음에 이거 내가 한 것 중에 제일 쉽구만.
뭐야, 아름 왜 이렇게 잘해? 우와!
이거 뭐, 뭐?
오, 아름, 요와, 너 쩐다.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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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자, 이런 거 그냥 자, 그냥 이렇게 올라.
와라, 와라, 와라.
오빠!
아!
오빠 어디가?
아, 이거 배치기, 이거 뱃살 빼고 와야 돼.
오빠. 그러니까 나 배달 빼고 오라 그랬잖아.
아, 진짜.
자, 아름이가 아름이가 간다.
어, 아름아 보여줘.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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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쏙 쏙쏙. 오케이.
됐어?
어, 됐어.
너 짱이다.
아니 근데 이제 스테이지가 너무 멀어. 어, 오빠 거의 다 왔다. 우리 끝이 보이는데?
다 왔어? 오! 좋아, 아름아, 가. 가!
알겠어, 오빠 버리고 갈게.
가.
안 돼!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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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이런 걸 여기다가 놓다니.
뭐지?
비엔나들, 전 여기에서 끝났어요.
뭐야, 아름아, 뭔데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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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름박 점프보다 더 어려운 게 나왔다.
뭐, 끼룩박보다 어렵다고?
아, 오빠, 그 멀리에서 날 봐줘.
그게 말이 돼? 어, 멀리에서?
어.
어, 너 보여.
흐차. 자, 간다.
어.
흐차. 오!
했어?
오! 와, 했어!
와, 뭐야 너?
오빠. 하, 비엔나들 내가 한다 그랬지? 나 절대 안 떨어져.
뭐야, 아름이 갑자기 실력이 엄청나게 늘었어, 아름이.
아!
아름아!
오빠 세 칸 끼르빡 할 수 있어?
끼룩박!
오!
끼룩박!
오케이!
좋았어!
오빠! 나 거기서 떨어졌어, 거기서.
여기? 여기에서 왜 떨어져?
거기, 거기. 아.
네칸 끼룩박? 아니, 이거 너무 어려운데?
근데 내 생각에는 그 네 칸을 하는 것보다 뒤로 가서 하는 게 더 나은, 나은 것 같아.
끼룩박! 안 되잖아! 너 때문에! 너 때문에 그렇게 됐어!
어, 오빠 왜 왔어?
너 따라왔지.
아, 그런 거야?
넌 내 동생이잖아.
맞아. 우리는 우애 깊은 남매야.
우액이?
<laughs>
우액한다고?
아니, 아 여기 어떻게 하는 거야? 왜 이렇게 만들? 제작자들 우리 우리 채널에 댓글 달았던데 좀 쉽게 만들어주세요.
왜 그래, 아름아?
아, 부탁하는 거예요.
부탁하는 거야?
어.
음, 저 왜 저래? 저 지가 못하면서.
<laughs> 내가 얼마나 잘하는데.
자, 간대.
간대.
그쵸. 저저저저저저저. 으차, 으차.
어, 오빠, 나 오빠만 믿을게.
엄마! 야, 이십삼 층도 이렇게 깨기가 어려운데, 끼룩박, 끼룩박!
아, 어.
음.
오빠 이제 끼륵박은 진짜.
어. 와, 이거, 이거 할 수 있다고, 여러분? 끼룩박!
어? <laughs> 오빠 왔어?
와, 이거 저거 너무 어려운데? 저 끼룩박 저거 못하겠는데?
그
뒤로 점프하는 게 더 좋겠어.
그러니까 뒤로 점프하는 게 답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아름아, 우리 여기서 끝날 수도 있겠다.
뭐? 끝날 수도 있다고?
어.
안 돼! 우리 비엔나들 얼마나 기대를 많이 했는데!
기대하는 거랑 우리랑 우리가 뭔 상관이야. 우리가 못하겠다는데.
비엔나들, 우리가 깰 수 있을 것 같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도 못 깰 것 같아, 얘들아. 누르지 마.
아이, 무슨, 뭐, 뭔 소리야! 누르지 말라지!
<laughs>
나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오!
어.
오빠, 날 너무 과소평가하지 마.
그래.
자, 아름이 간다.
어. 으쌰.
저 진짜 진지하게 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했어?
아니, 아니야. 말 걸지 마, 오빠. 나 진짜, 진짜 최고로 진지하게 하고 있으니까. 아!
바로 떨어지네.
아!
아, 이거 끼룩박 근데 이거 네 칸은 좀 너무 힘든데? 세 칸도 힘든데 이거. 하, 끼룩 끼룩박 차! 와, 이거
이거 열받아 이거.
저 건들면 진짜 뭅니다.
저의 목숨이 위험하기 때문이죠.
이해를 하면 돼. 이건 끼룩박에 이해를 하는 거야. 그냥 여기서 점프! 좋았어! 했다! 좋았어! 바로 이거였어, 여러분. 난 이제 끼룩박 열두 칸까지 할 수 있는 몸을 타고났다.
와, 오빠 대단하다.
어, 좋았어. 끼룩박. 어. 열쇠가 있었네!
열쇠?
어, 으아, 차차차.
어디에?
이게 또 뭐야?
오빠.
이게 또 뭐야?
와, 열쇠가 있었어. 이런 이런 약간들.
끼룩박! 좋았어. 바로 성공했죠?
오, 오빠, 오빠 멋있어.
아름아, 아름아, 오빠 탈진할 것 같아. 또 다시 돌아가야 돼. 끼룩박! 어, 좋았어.
어휴.
왔죠! 좋았다!
와! 와!
찰칵! Yes! 이게 바로 나야. 비엔나를 봤지.
오빠, 진심으로 이건 찢었다.
이십삼 층!
오!
오케이!
쭉쭉 올라간다.
오케이, 쭉쭉쭉쭉.
아름이 어차피 못 오니까 기다리지 않겠어.
<laughs> 오빠!
이야,
날 포기하지 마!
윙 뭐야? 윙, 오, 윙, 윙, 점프, 윙, 윙, 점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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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재밌어 보인다.
오, 짱이지?
응.
쫙, 쫙 간다.
오빠, 그 한, 어, 뭐야, 오빠!
에.
<gasps> 오빠, 나 보러 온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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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살짝 틀고서 점프하면은 그냥, 그냥 그거 돼.
응. 그래?
어. 그게 완전 팁이야. 한, 한 사십오 도 딱, 딱 하고 점프하면 그냥 바로 돼.
그래, 알겠어.
어.
한번 해볼게.
음, 그냥 회오리 점프하듯이 해.
알겠어.
더 꺾어, 더. 어, 그저, 오케이.
더 이 정도? 한다.
어.
<laughs>
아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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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줘도 안 되네, 저거. 회오리 점프. 툭티 회오리 점프도 세 칸, 두 칸. 와, 이거 뭐야, 이거. 그차! 좋았어.
오빠, 그 하늘에서는 행복해.
어, 나 지금 매우 잘하고 있어.
와, 대박이야.
나 지금 거침이 없어.
오빠, 짱이다.
우와, 이거 뭐야. 와, 이거 진짜 제작자님 아주 그냥 창의적이시군요. 어떻게 하면 골탕 먹일까?
<laughs> 그래, 그래. 이 제작자님이 완전, 어? 그거라니까?
어, 진짜 이거 너무하네.
오빠, 이러다 진짜 이십오 층까지 가겠어.
그래, 나 이십오 층까지 갈 거야. <laughs> 아름아, 너 그랬어?
어, 그랬어.
어, 나 살짝 그 기억이 안 날라고 그러는데 비엔나도 우리 그랬어요.
어, 그랬어.
자, 회오리 점프! 좋았어. 다시 왔다.
자,
아까 여기서 떨어졌으면 안 됐는데 이상한, 이상한 데서 떨어져가지고. 야, 이거 뭐야? 아, 뭐야 이거 도대체 이거 어떻게 생긴 거야? 이게 저기까지 점프가 된다고요, 여러분들?
뻥치고 있네. 오빠, 돼, 돼.
어? 이거 이상한데? 아름아, 이거 이상해.
어?
이게 어떻게 저기까지 점프돼? 여기까지 점프된다고? 이게 이렇게 점프가 된다고? 야! 제작자! 이거 점프 되는 거 맞아?
오빠, 왜 그래?
이게 돼?
돼, 오빠.
우와!
이거 버그 아니야?
야, 이거 버그인데 저건? 아마 너 왜 못 오고 있는 거야?
<laughs> 나 열심히 가고 있어. 못 온다니.
아, 참.
못 온다는 건 없어.
아, 여기 그 길이 맞나? 길 아닌 거 아니야? 이거 진짜 못할 것 같아요.
맞아요. 제발 로벅스의 힘 만들어주세요.
이야, 됐다!
와!
못하는 게 어딨어?
오빠 짱이다!
못하는 게 어딨어? 난 할 수 있어. 뭐 백앤아니까 우리 비엔나들이 같이 하니까.
우와, 우와, 우와!
이야, 저기 왜 막혀있어?
오빠, 나 여기 매달려 있어.
그래, 더 꺾어.
더 꺾어?
자, 잘 봐. 내가 여기 알려줄게.
응.
이렇게 꺾으면 그냥 점프.
응.
더 꺾어. 그러면 아까 그거보다 더.
더? 이 정도?
음, 더.
더?
어, 딱 그렇게.
이렇게?
어.
오케이, 간다.
뒤로 튕겨 나가면 안 될 정도까지 꺾어야 돼.
알겠어.
그러면 아까보다 더 꺾으면 돼. 알겠어.
간다.
저거 쫄보니까 점프도 못하고 그냥 떨어지는 거야. 아까 그 부분 다시 왔다.
오.
끼룩박. 음. 아! 진짜.
다시 갔다.
아, 진짜 끼룩박 진짜 좋아하시네.
그러니까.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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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빠.
했어, 아름아. 하지만 그 끼룩박이 두세 번은 더 나와, 아름아. 알겠어.
아, 아.
됐어, 했어. 아직 몇 번 더 남았어, 아름아.
오빠, 희망적인 말을 해줘야죠. 와, 이거 어떡하지? 이걸 세 번이나 하라고, 끼륵박을? 이걸 어떻게 세 번을 해?
무조건 열쇠는 따고 떨어져야 된다, 아름아.
우와. 아, 열쇠, 열쇠. 끼륵박, 끼륵박에 도착. 끼륵박에 도착.
끼룩박 좋았어. 아, 진짜. 야!
아, 또 여기 또 좁아 또. 왜 좁게 만들어요?
왜 그래, 아름아?
어?
왜 그래?
아, 정말.
아름이 자꾸 후크하네.
아! 아! 오빠 먹었어. 열쇠 먹었어. 열쇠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따, 따, 이제.
내 땀을 말해줄게. 나 쳐다보지 마.
알겠어. 너 안 쳐다봐.
부담, 부담스러우니까.
아름아. 좋았어. 여기로 왔다.
어, 오빠.
좋아, 새로운 구간이다.
새로운 구간이야.
와차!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빠지고 이제 떨어지면 안 돼! 빨리! 빨리 세이브 나오라고!
오빠 화이팅! 오! 거기에서 그런 게 나오던.
<laughs> 이거 잼못타인데?
더러운 더러운 것.
아, 잼못타가 아니라 금못타?
오, 옆으로 가는 건가 봐.
뭐야 이거?
오빠 화이팅! 난 나의 길을, 난 나의 길을 가고 있을게.
우차차 오자. 제발 빨리 잼. 어, 저기 있다. 저기 있어. 저기 있다.
어, 꼬똥해!
어. 꼬똥해.
꼬똥해!
꼬똥해.
꼬똥해! 해! 우와!
이십사 차.
찢었다! 뭐래 뭐래?
이후 스테이지는 조금 어려우니 조금 기다려주세요. 이게 조금 어렵다고? 이제 one kill 스테이지래 아름아. 아.
몽키 스테이지라냐?
자, one kill stage다. 한번 가볼게.
오빠 화이팅!
아, 뭐야 이거 어디로 점프해야 되는 거야? 이거 길은 알려주셔야 길은 알려주셔야죠.
아.
이거 뭐야? 저쪽으로 점프해야 돼?
어? 그런가 봐. 할 수 있어, 오빠?
What? 아!
우와! 그래도 오빠 대단하다 했어.
그래 그래 그래. 가능해 가능해. 자, 간다. 와, 이거 처음 뛰는 것도 어렵네. 후차 후차. 어! 후차.
와, 이제부터 진짜 리얼 극한의 점프만 나오는 건가 봐.
그래. 후차. 자, 여기까지 갔습니다.
오케이?
아, 라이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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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와! 와! 어쩌면 쉬울지도?
오, 오?
이제부터 오빠한텐 껌일지도? 와,
이엇 이엇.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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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보는 내가 다 떨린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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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장충동 왕족발 보쌈.
이렇게. 어. 여러분 이거 좀 이거 좀 보세요. 자, 자, 자.
우와, 오빠!
어, 아, 이거 너무 무서워서 못 가겠어요. 이거 좀 보세요.
찢었다.
어,
찢었어, 찢었어.
어. 자, 여기 요거 이거 진짜 잘 안 보인다고요.
야!
자,
아, 저것도 못 밟는 거야? 어? 완전 아슬아슬해. 오잉? 우와, 오빠!
잠깐만, 어디야?
앞이야.
어? 저거?
어.
이럴 수가! 잠깐만. 자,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이거 끼룩박이네. 끼룩박에서 달라붙어야 돼요. 끼룩박? 어, 이거 끼룩박 아니었네. 끼룩 짤라. 자, 자, 자.
끼르빡. 우와!
으! 어?
어, 벽돌이다.
이거 벽돌이야?
어.
자, 이 다운 스투 한 다음에 이렇게 딱 옆으로 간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어, 자, 저 이거 배웠어요.
어. 어. 어, 봐, 봤어.
자, 따따라 따라!
오빠 완전 똑똑히 배웠어. 와! 오빠 진짜 찢었다!
뒤졌다. 그냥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도대체 세이브 언제 나오는 거야?
저 뒤에 있다. 따!
이십오 점!
이해모찬!
오빠 최고다!
야, 여러분, 제가 힘, 해냈습니다.
야!
자, 오늘 이렇게 이십오 층까지 엄청나게 어려운 S타워 해봤습니다. 정말 재밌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엄청난 또 재밌는 컨텐츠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